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맞습니다. ryul이라고 합니다. 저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은데 노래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 뭔가 데뷔하니까 되게 오래 기다렸거든요. 데뷔를. 거의 한 이, 삼 년? 이, 삼 년 동안 준비해서 데뷔를 한 건데, 음, 후련하네요. 되게. 후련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저가 만든 첫 곡이 세상에 나온다는 게 음, 너무 후련하다. 아, 근데 제대로 된 라방이 처음이라 너무 뚝딱거릴 수 있는데. 오엠더블유 맞아요. 뮤비 보셨나요? 뮤비. 카메라 닦아주세요. 카메라 좀 이따 닦을게요. 카메라 많이 안, 지금 많이 흐린가? 뮤비 다들 보셨나요? 춤! 춤도 열심히 준비해서 췄죠. 댄스 짱이에요. <laughs> 뮤비, 하, 여러분들 뮤비 많이 봐주셔야 합니다. 제가 진짜 힘들게 찍었거든요. 춤 완전 멋졌어요. 아, 뮤비, 하, 물론 다른 아티스트들은 어떻게 찍으실지 모르지만 저는 그날 찍고 감기도 엄청 심하게 걸려가지고 하, 엄청 추웠어요. 그날 새벽까지. 앨범 이번 연도 이피 준비할 겁니다. 이피 나올 겁니다. 완전 좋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아직 제가 나온 게 별로 없어서. 맞아요. 딩고도, 딩고도 좀 재밌게 보셨는지. 따뜻하게 입으세요. 감사합니다. 뮤비, 뮤비에 춤이 많이 담겼으면 좋았을 텐데 대신 퍼포먼스 비디오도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그것도 열심히 찍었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투, 말을 이렇게 한 적은 처음이라 말 잘 못하죠. 모든 게 처음이라 사실 다 긴장이 됩니다. 그래서 태어난 척하지만 지금도 좀 긴장을 하고 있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쭤보셔도 됩니다. 코즘 들어간 계기, 아, 음, 이게 좀 너무 긴데, 이게 좀 길어요. 좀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길어서 기회 되면 또 다음 라방, 다음 라방 때 코즘 들어간 계기 한번 말씀드릴게요. 큐 앤 에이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쭤보셔도 돼요. 멤버분들이랑 친해지셨나요? 음, 대표님, 그러니까 코스믹보이님이랑은 운동도 자주 같이 하고, 음, 아무래도 저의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자주 뵙니다. 네, 자주 뵈서 친합니다. 그리고 네, 승민이 형도 자주 봤었죠. 긴장, 아, 딩고 뭐 뮤비 촬영보다 이게 더 긴장되는 것 같아요. 생방이라. 점메추, 점메추 탕수육. 지금 여기 작업실이에요. 저, 저의 작업실입니다. 이제 앞으로 더 뭐 많이 올라갈 거예요. 저 컨텐츠 제가 찍은 것들. 어, 뭐야 이거. <laughs> 이게 습관적으로 이러고 있었는데, 음, 이런 것도 생겼네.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가 원래 아이엔에프피였는데 아이엔티피로 바뀐 것 같아요. 어, 좀 사회의 풍파, 풍파를 많이 받다 보니 V 하면 풍선도 나와요. 안 나온대요. 안 나와요, V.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랑 과일. 제가 음식에 정이 없습니다. 잘. 음식. 근데 과일은 좀, 뭐, 멜론? 반가워요. 반가워요, 용가리. 그래, 반갑다. 지금 촬영하기 전에 잠깐 킨 거라 십오 분 하고 바로 나가야 돼요. 멜론. 오늘 촬영 때문에 샵 갔다가 음, 그리고 바로 작업실로 왔어요. 여기 근처에서 촬영이 있어서. 아, 감사합니다. 아, 맞아요. 저 유튜브에 뮤비랑 뭐 그런 것도 있고 커버도 많아요. 커버도 많으니까 한 번씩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뭐 밤 새면서 제가 음, 그래도 일주일에 한 곡은 올리자 해가지고 밤샘으로 커버했으니까 많이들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촬영? 촬영 비밀입니다. 무슨 촬영입니까? 무슨 촬영? 네, 비밀입니다. 커버 들어가세요. 뮤비, 뮤비도 보세요. 보시면 저의 뚝딱거림을 조금 관찰하실 수 있어요. 오 분 남았다, 오 분. 오 분 있으면 나가야 돼요. 다음에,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연하시게 된다면 일정표 같은 거 코즘에 올라오죠. 코즘인데 올라오죠. <laughs> 율플래시. <laughs> 율플래시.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귀, 아, 귀엽다라는 말 굉장히 좀 그렇습니다. 되게 버티기 힘들어하는 단어입니다. 작업하는 라방도 해주세요. 작업하는 라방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작업하는 라방 한번 추진해보겠습니다. 음. 올해, 올해 목표, 올해 목표 멋있는 앨범 내기, 멋있는 이피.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 마-, 만족이 팔십 퍼센트, 아니야, 칠십 퍼센트 되는 이피 만들기. 그거면 하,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노래 많이 들어주시는 것도 감사할 것 같지만 곡 영감은 어디서 받으시나요?
전 매체, 미디어, 미디어 속에서 많이 받아요. 삼백 번 들었어요. 거짓말 하지 마. 삼백 번. <laughs> 들었을 리가 없어. 삼백 번? 말 안 돼. 이미 멋있어요. 아, 이게 제가 준비한 곡, 준비하고 있는 곡들이랑 준비한 곡들이 많아요. 지금 아직 진짜 완전 일부밖에 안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더 멋있는 거 있고 더, 더, 더 멋있는 곡들 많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빨리 들려드리고 싶은데 다 여기 일정이란 게 있습니다. 이번 연도 <laughs> 연말 정산 일 등급으로 확정 지어놨어요. 감사합니다. 엉엉 울었다고요? 오케이, 믿겠습니다. 언제쯤 나와요? 머지않은 시기에 나올 겁니다. 너무 늦지 않게 금방 나올 거예요. 금방. 오엠더블유가 잊혀지지 않을 때쯤 그래도 나올 겁니다. 다음 곡은 좀 이렇게 방방 뛸 수 있는 신나는 곡. 아니, 그러니까 오엠더블유도 신나는 곡인데 좀 캄하면서 그런 곡이잖아요. 근데 배드 가이는 좀 이렇게 완전 생각 없이 룰루랄라 들을 수 있는 그런 곡이에요. 일 분 남았다. 저는 바로 나갈 거예요. 철인 음, 많죠. 많은데 너무 많아서 얘기 못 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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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캡처 타임이 뭐지? <clears throat> 캡처하는 시간. 단콘 하고 싶어요. 단콘 해야죠. 저는 포부가 큰 남자이기 때문에. 어머나, 삼십오 분이 돼버렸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뒤에 스케줄이 있어서 다음 시간에 뭐 언제 킬려나, 언제 킬지는 모르겠지만 쌍따봉, 마지막으로 쌍따봉 하고 가겠습니다. 오!
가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